사실상 설치다시피 한 밤이 지나고 새벽 5시 58분경 저는 주암 방면으로 가는 217번 버스에 탑승했습니다. 이 버스를 시작으로 저는 지금부터 광주에서 부산까지 향할 건데요. 그런데 시작하자마자 문제가 하나 생겼습니다. 바로 버스를 잘못 탄 겁니다. 노선 번호는 맞게 탔는데요. 이게 알고 보니 제 목적지로 향하는 버스는 아니었더라고요. 원래 계획대로면 6시 정각에 버스를 탔어야 했는데 이게 2분 먼저 온 버스였거든요. 저는 조발인가 보다 생각하고 그냥 탔는데 알고 보니 바로 뒤에 제가 본래 타려던 버스가 오고 있었나 봅니다. 그렇게 어딘지도 모를 시골에 낙오됐고 저는 여기서부터 오만 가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다행히도 제가 불쌍했는지 기사님께서 기착지인 사평역까지는 다시 데려다 주셨습니다. 사평역에서 한참 시간을 때우다가 다시 217번 버스를 타고 주암터미널에 도착했는데요. 그리고 여기서 어떻게든 다음 버스 시간들을 맞추기 위해서 딱 한 번 택시 찬스를 썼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그렇게 택시 덕분에 원래 계획 시간에 맞춰서 광양 농협까지 무사히 왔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18번 버스를 탔는데요. 이 버스를 타면서는 드디어 섬진강 줄기 따라 전라도와 경상도의 경계를 가로지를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하동 5일시장에서 내렸고 한 5분 정도 걸어서 연화마을 근처 버드나무 정류장에서 16-2번 버스를 탔습니다. 또 한참을 달리다가 옥종터미널에 내렸고요. 여기서 바로 6-3번 버스를 타고 수곡 면사무소로 갔습니다.
서국에서 저 진주로 갈게가.
예, 그쪽으로 해서 예.
진주로. 그래가 서울로 올라갈게가.
부산 거쳤다가 이제 부산에서 이제 서울 가는 거.
부산. 기억도 한다 하고.
예, 그래서 돌아서.
수곡 면사무소에 내려서는 40분 정도 시간이 남아서 바로 옆 분식집에 들어갔습니다. 여기서 김밥 한 줄 시켜 먹었는데요. 그런데 이때 너무 감사한 일이 하나 생겼습니다. 갑자기 옆에 계시던 어느 할머니께서 어디서 왔냐고 물으셨고 저는 서울에서 왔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할머니께서 친척집에 왔냐고 물으셨고 제가 여행 중이라고 하자 대뜸 기특하다면서 제가 먹던 김밥을 대신 계산해 주셨어요. 너무 뜻밖의 호의를 받은 순간이라 진짜 엄청 감사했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몸과 마음이 모두 든든해진 상태에서 저는 342번 버스를 타고 진주 세무서로 향했고 바로 여기서 390번 버스를 타고 금곡 종점으로 갔습니다. 금곡 종점에 와서는 또 다음 버스까지 시간이 많이 남아서 근처 카페에서 시간을 때웠고 이후 756번 버스를 타고 고성 쪽으로 향했습니다. 내려서는 고성터미널에서 공룡 구경 좀 하다가 999번 버스를 타고 안정마을로 갔고 다시 안정마을에서 664번 버스를 타고 멋진 통영 해안선을 달리다가 북신시장에 왔습니다. 북신시장에서 143번 버스를 타고 거제대교 방면으로 가려다가 반대편에서 탄 걸 깨닫고 다시 내려서 100번 버스를 타고 거제대교로 다시 한번 향했습니다. 그렇게 거제대교를 달렸고요. 거제대교에 내려서는 41번 버스를 타고 거제 해안을 구경하다가 고현터미널에서 내렸습니다. 고현터미널에서는 2000번 버스를 타고 1시간 넘게 달리다가 드디어 부산에 있는 하단역에 도착했습니다. 하단역을 왔을 때쯤엔 어느덧 해가 저물었는데요. 이때가 제가 광주 숙소에서 나온 지 무려 15시간이 흘렀을 무렵입니다. 아직 숙소까지는 가는 길이 남았기에 저는 발걸음을 재촉했고 여기서 126번 버스를 타고 구포시장으로 갔다가 다시 거기서 148번 버스를 타고 숙소로 향했습니다. 그렇게 드디어 숙소에 무사히 도착했고 광주에서 부산까지 여정을 마무리했습니다.
이렇게 광주에서 부산까지 시내버스만을 타고 중간에 택시를 한번 타긴 했지만 광주에서 오전 6시에 출발했는데 지금 시간이 한 10시 40분 정도거든요. 거의 장장 얼마야? 16시간 반? 16시간 반이면은 거의 비행기 탔으면 지금 유럽이나 아메리카 대륙에 있지 않을까. 오늘은 좀 쉬고요. 내일도 좀 부산에서 머물면서 쉬고 모레부터 부산에서 대구까지 한번 가보고 쉴게요. 저는. 내일 봐요.
그렇게 저는 부산에서 하루 더 머물며 체력을 충전했고 다음날 부산에서 대구로 향할 채비를 마쳤습니다.